다행히도 보트가 정상으로 됐어. 불안하긴 한데.
A few moments later.
원숭이. 여기는 몽키비치. 아, 근데 진짜 모래 부드럽다. 여기 이제 원숭이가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하다. 바닷가에 막 원숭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 몽키베이는 다 봤고, 몽키베이. 저쪽에 그 원숭이가 많이 사네. 많이 살아. 오, 파도가.
Parece las raíces de un árbol, creo que ha crecido para abajo. Esta parte de ahí no la ven, ¿no?
응! 죽인다.
A few moments later.
Blue Lagoon. Here is Blue Lagoon.
Blue Lagoon!
뭔가 비올 것 같다.
그러게. 빨래 다 돌려놨어, 그래서.
돌려놨다고?
다 안으로 들어갔다고, 아까. 이렇게 헤어비지 마, 미친놈아.
개뛰잖아. 기사는 개뛰거든.
자, 이제는 마야비치로 가는데 1인당 400바, 수영 금지. 아, 힘들어. 진짜 재밌게 놀았다. 덕태랑 여기 호흡 됐고. 후, 갑시다 이제. 마야비치 가는 중. 마야비치. 1인당 400바트인데 바가지 있는 것 같아. 아, 김작가 문PD 드디어 마야비치 도착. 나 솔직히 이거 수박 못할 줄 알았어. 어, 아니 그거 말고. 어? 어. 근데 이게 끝이잖아, 마야비치까지가.
You know pay money.
My hotel, I did give money for 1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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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can question. No, no.
아, 돈 안 내면 저렇게 내보내나 보네. 도착. <laughs> 자, 섹시해졌는데? 오우. 이따가 그 열라면 개맛있게 먹겠다. 맞지?
어.
우리가 열라면 샀는데 진짜 열라면 개맛있게 먹을 것 같아.
두 개 먹을 거야.
어?
나 라면 두 개 먹을 거야.
나도 열라면 두 개 있어. <laughs> 열라면 딱 대라. 왜 도착. 와, 살짝 좀 그 뭐냐, 따반 생각나는데 좀.
거의 뭐 점점 정글로 가고 있는데, 아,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는 건가 봐. 이렇게 갔다 이렇게.
는 수영하면 안 돼.
여기는 수영하면 안 되고 그냥 산책 정도, 발 정도 담그는 건 된다던데 아까?
맞아. 딱 그 정도만. 그래서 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
Where are you going, Baba?
이뻐.
비가 와서 더 좋아 오히려. 근데 이거 개꿀이더라 진짜. 우리 진짜 갖고 온 물건 중에 진짜 버릴 게 하나 없다니까? 신발 버리고 갈 거야? 뭐 어떻게 마야베이 밟았고. 와. 아, 나 여기는 그냥 맨발로 할래. 이거 되게 느낌 좋다. 맨발이 느낌이 좋네. 와, 이렇게 Welcome to 마야베이. 마야베이 왔고 가서 발이라도 담가야지. 네. 오케이, go.
근데 뭐 어떻게 하자고?
여기서 그냥 하차 그거 한번.
아, 그냥?
그냥. 왜냐면 우리 그거 이게 마야베이에서 signature를 남기다. 어때? 오, 코리아. <laughs>
코리아 세미폴리스.
어. 아, 이놈의 세미플릭스. 뭐 하지 좀 말라고 미친놈아. 저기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데 왜 자꾸 사람들은 들어가는 걸까? 저 사람들 때문이잖아.
딱 봐도 쥐들이잖아, 딱 봐도.
그래서 너무 많이 들어갔어.
뒤지게 안 들어.
해야 돼. 방금 경태가 물수제비 뜨려고 했었는데 제지를 했지.
어그리 쿨리 안 될까봐.
여기서 야, 물수제비 좋은 거야 딱 했는데 바로 삐!
코리아 물수제비 파파파파.
바로 삐 해가지고 이거. 그럼 안 되지. 근데 할 돌도 없어.
찾아보면 있지.
여기 앉아가지고 요기 좀 하자. 저 볼까?
그러니까 가보자.
어?
가보자.
배고파서 요기 좀 하려는데 여기 이게 되는지 뭐 먹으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 화질 봐. 빵, 감자칩, 물, 음료수. 밥도 먹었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밥도 먹었고 마야베이 투어는 이제 끝났네. 투어 끝나고 이제 우리는 보트로 돌아가서 씻고 열라면을 먹고 편집을 하고 이제 김 작가는 블로그를 쓰겠지? 오늘 하노이 편 끝낼 거예요. 안녕, 바이바이.
Okay, today don't have a sunset นะครับ so many cloudy. Today not sunset, so cloudy and raining coming.
A few moments later.
그 물놀이 후에는 라면, 열라면.